<laughs> 위도 나오는 거 봐.
어, 뭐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위도님.
어, <laughs>
안녕. <laughs> 어우, 사랑스러워.
갑시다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어, 뭐 하는 거야, 위도우님.
아, 이제 나 왜 일 층이야.
라인 있어요, 라인.
라인하르트. 자리야. 삼 층에 있어요.
치킨이 방벽 받을 준비 됐어요?
맥크리 있고요, 맥크리.
오케이, 받을 준비됐습니다.
맥크리 메르시.
하나, 둘, 셋!
메르시 루시우예요.
리퍼 딸피.
어, 하면 필, 아리오스 필.
저 뒤로 갈게요, 치킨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아우, 맥크리
내
나이스.
컷!
걱정하지 마. 내 걱정하지 마. 아니, 해줘. 걱정해줘.
걱정해줘서 걱정해줘서 걱정 마.
애들 내려왔어, 애들 내려왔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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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뒤지겠다, 겐지.
도망가야지. 오, 아부나이 아부나이. 살았어 살았어. 걱정 마 걱정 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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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케이, 오케이.
궁 오십 퍼센트, 궁 오십 퍼센트. 나이스, 위도우. 수분님 가봐요.
나이스입니다.
수분님 가봐, 가봐. 이드릴게. 가버려! 근데 안 보여, 미안해.
라인하르트부터, 라인하르트부터.
민스 어딨어? 민스 뛰어!
민서님 여기 안에 메르시
메르시는 제가 볼게요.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
있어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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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혀가지고 무서웠어.
메르시필!
뒤로 가서 잡읍시다. 이렇게 넘어가도 되거든요.
이 층에 루시우.
맵을 잘 활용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모르죠?
루시우 왼쪽에 있어요, 위도우.
메르시 개피해요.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녀석 잡아라. 아, 저기 안 죽네.
메르시 한 대만.
아, 백도, 백도, 백도!
아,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
겐지 나왔구나.
이거 그냥 밀면 안 되나? 안 되네.
아, 비트 뺐다, 비트 뺐다, 나이스.
아, 타이밍 너무 안 좋았어 이거.
이거 메르시 잡아야 돼. 이거 부활했다, 이거.
메르시 잡고 있어요. 잡고 있는데 어, 저기 메르시 잡았어요.
잠깐, 잠깐, 잠깐만, 도망가자.
궁 날려, 자리야!
맥크리 개피요.
다리야 반피, 다리야 반피.
두 명, 두 명, 두 명, 궁 두 명, 궁 두 명. 맥크리 석양!
맥 잡고
석양, 석양, 석양 다운. 다리야 딸피.
자리야 잡고
겐지, 겐지.
화물에, 화물에 겐.
우리 겐지 화이팅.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겐지 겐지 겐지. 아, 안돼. 아, volume up 때문에 못 잡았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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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왜 이렇게 체력이 계속 차나있네.
우리 아나님이 궁을 쓰지 못했다.
분명 개피였는데.
오케이. 이 층에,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겐지. 우리 이 층에 겐지.
제가 잡아드릴게요. 도망갔다, 도망갔다.
빠져나가. 근데 상대 자리야 궁 있어요. 또 없어요? 나 썼어.
반대쪽 사 있거든요, 지금. 한번 뛸게.
아, 맥이.
이거
자, 힐 좀 주실래? 아나님, 디디디디 아나님, 여여여여여. 저 윈스턴님이랑 같이 가야 됩니다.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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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메르시 잡고!
살려줘, 윈스턴.
야, 윈스턴 죽는다, 윈스턴 죽는다.
살려줘.
네.
맥 잡고! 갑니다!
팔 비면서 위.
아, 이거 큰일 났다. 나한테 궁 두 개 때려박네.
어.
헤헤.
일단 라인 컷. Somebody help me.
이거 차라리 이거 한 명한테 몰면 안 될 것 같아요.
구해드리러 왔습니다. 구해드리러 왔습니다.
망치 있어가지고 어차피 계속 무력화 되거든요. 저거 안 하고 아무리 줘봤자 저한테.
상대 자리야 궁 썼나요?
썼습니다.
네, 썼어요. 저한테 궁 두 개 박혔어요.
네, 썼어요, 썼어요.
돼지분쇄하고.
자리야랑 지금 라인 궁이 없어요.
잘 보고.
저 이 층으로
다른 거 무조건 쳐주세요.
기다려봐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죠.
궁 많이 채우거든요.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좀만, 좀만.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아니, 윈스턴 주셔도 됩니다.
네, 윈스턴 주는 게 나아요.
칠십 퍼센트요?
이거
이거 아나궁 채우고 갑시다.
아나 궁 몇이에요?
잠깐만요. 칠십이, 칠십오.
한 명한테 몰면은 겐지 온 거면 바로 돼지, 돼지분쇄 찍히거든요.
어, 방으로 들어와. 애들 방으로 들어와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맥크리 죽는다, 맥크리 죽는다.
십육 퍼센트.
아나니 저 좀 봐주실래요?
오, 잠깐만요.
어, 비트 뺐다. 이거 비트 끝나 갈게요. 뭐야, 이거,
우리도
좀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이거.
우리도 써야 돼. 우리 겐지 궁 썼어요.
들어와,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메르시 봅니다. 메르시 딸피.
일로와, 메르시 모았어.
석양
그냥 재울게요. 그냥 재워.
치료방 치료방.
석양 가고 있어요.
루시우 거 힐러 다 다운.
라인 개피에요.
석양 가고 있어요.
라인 개피. 라인 잡고
라인 컷.
석양 일어났어, 석양 일어났어.
자리야 잡아라.
네, 이래서 뒤에, 뒤에 석양. 끝까지 떨어져요.
자리야 잡아버리.
아, 좋아요 여러분. 나이스합니다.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 개피.
그리고.
아,
좀만, 아,
나인.
좋아요.
이거 아나님 저 궁 잘못 준 거죠?
앞에 꽂아.
네, 잘못 준 거예요, 잘못.
근데 잘못 준 게 잘 됐어.
올, 올라가서 빌려고 했는데 이게 안 나왔어.
잘못 준 게 딜이 굉장했어.
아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승훈이 그 앞은 지옥이에요.
알겠습니다 치킨님.
올라가자, 우리 비행기 위로.
어, 치킨 먹고 싶다.
뒤쪽에 겐지 있어요. 조심하시고 다들.
이게 이게 잡자, 잡자, 잡자.
오케이.
이 빠졌어요, 저.
겐지 잡고 갑시다.
치킨 기운 뛰어!
네.
어우, 뭐 궁 썼다.
부활 빠졌어요, 부활 빠졌어요. 맥크리 잡을게요.
치킨 쿤!
잠깐만요. 살살 녹는다 윈스턴.
이 줬어!
Thank you bro.
어! 어, 궁 다 뺐다, 궁 다 뺐다.
아, 좆됐다.
궁 다 뺐어, 궁 다 뺐어.
나와요.
괜찮아. 굉장히 이득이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Not bad, not bad.
맥크리님 그쪽은 지옥이에요.
오, 갔어.
The enemy, enemy tanker two R is no. Okay? 이해 못함?
어, Englishman이야.
<laughs> English.
이해 못한 게 아니라 발음이 너무 구려서.
<laughs>
사무이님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정말 감사합니다.
비행기 안에 세 명 있어요.
오케이, 이 드릴게요. 뭐야, 삼탱?
겐지가 나를 견제하네.
이걸 삼탱이?
라인 올라가요. 그 윈선 줄게요.
일로 와, 엄마.
뒤로 봐봐요, 윈선님.
자, 잠깐만요. 윈스턴 안 줘도 돼요?
뒤로 와줘야, 안 줘도 돼요.
나이스 겐지 그럼.
나이스! 갑시다 여러분들.
라인 줘, 라인 줘, 라인 줘.
메르시 메르시 위치 메르시 위치.
우리 라인 있다고? 우리 라인 없잖아요.
아, 메르시 이 층이네.
여러분들 오른쪽 방, 오른쪽 방.
발견했어! 메르시 잡는다! 아, 비트 썼어. 이런 아무나이.
괜찮아, 나도 도와줄게, 나도 도와줄게요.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어딨어요 메르시.
요요요, 통로, 통로, 통로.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옆에 뒤에, 뒤에.
잠깐만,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여러분들 비행기 뒤에.
거기 내려.
아니야, 너 저 어디냐, 여기 어디냐.
이거 메르시 뭐야, 이거 메르시, 메르시.
위치를 모르겠네.
잡았어, 잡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속도 줄게, 속도 줄게, 속도 줄게.
툭 들어와, 툭 들어와.
저예요.
어, 여기까지 막 살았어.
괜찮아, 나 궁 있어.
안돼.
쓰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조동사님 일단 이런 귀요미 정말 감사합니다.
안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마지막이다.
우리 지금 수분이 원딜이구나.
리퍼가 있으면 좋은데 그래도.
기다려요, 기다려. 저 아직 안 왔어요.
이게 메르시라서 우리가 그냥 들어가는 조합 짜면은 확 힘들 수 있거든요.
일단 상대 라인 망치 없어요. 치키쿠님 뛰어!
가자, 자기.
메르시 좀 볼게요.
비빌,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있어요.
메르시.
고고고고고고.
천천히 와요.
맥크리 잡았어요. 맥크리 잡고. 메르시 어딨어?
나이스 나이스.
루시, 라인,
메르시
잘 비비면서 해야 돼.
라인 나 잔다,
위치 파악이 안 돼. 메르시 위치 파악이 안 돼요.
잘 비비면서 해야 돼.
제압당했어.
메르시.
아니요.
메르시 모르겠어요.
메르시 저기 있다!
메르시 개피.
부활했다, 부활했다.
좆대 버리.
잡고.
괜찮아요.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해. 아니, 포기하지 마.
아하.
어우, 어우, 아파.
여기까지인가.
아니야, 포기하지 마. 내가 비비고 있어.
제가 계시고.
루시우 딸피. 나도 딸피.
이가 있어!
오케이, 강해져 버리기. 나 힐 좀 줘요.
뭐 계속 잠깐만요. 주고 있어요. 주고 있어요.
적 자리야 개피예요.
윈스턴 궁 찼어.
자리야 궁 있어!
잘 비벼요.
자리야 궁 있어!
이걸 이걸 left right가 이거를 메르시 여러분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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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자리야 궁 있다고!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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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잡아. 메르시 체력 많아. 메르시 체력 많아.
내가 왜 내가 잡을게. 비벼요, 비벼요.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어, 이게 밑에 썼어요.
어, 못 잡았어.
리퍼 잡고
나이스, 잡았다.
와, 와,
녀석을 잡아. 녀석을 잡아. 얼마 도망가지 못했을 거야.
윈스턴 아니 저 라인하르트.
루시오 화물 밀린다, 화물 밀린다.
그 다음 왼쪽에 루시우.
유시오, 되게 피,
아 좋아요.
오케이.
자살.
아 이걸 미네.
이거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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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이걸 자리야 궁이?
부활 사이클 안 끝나?
왔어요.
어우, 아나니 감사합니다. 꽂아, 꽂아, 꽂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예, 지켜요, 지켜요.
아나 아니 아나 나 자리야 개피. 자리야 잡고 뒤쪽에서 화염강타 날라오지 않았나요?
네.
화물 밀어 이 노예 새끼들아.
근데 방금 나 방금 날라온 것 같은데?
이 아니 근데 어 방금 됐어요.
<laughs> 방금, 방금.
방금 됐어요. 방금 살아났어. 아니.
뭐야 방금 뭐 나 한국 다 뭐 맞은 거지 나? 아 여기 있네?
뒤쪽에서 날아온 것 같은데.
정면에 정면에 있어요.
뭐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정면. 네.
되게 되게 미스터리하네.
어.
도망갈게요.
멜시 한다. 멜시 한다. 아.
나이스.
들어갑니다.
프로.
들어오세요. 겐지 딸피.
치키쿠님 일로와.
아나니 나만 바라면.
일단
메르시 개피.
어.
안돼.
일단 한.
아, 빠따질인가.
괜찮아, 내가 막혔어, 내가 막혔어.
가봐요. 다시 가봐요.
어 근데 비트 뺀 거 치고 이거 한 명도 안 죽었네요.
뚫게요. 뚫게요. 다시 가요.
나가자, 지금이야.
메리 조져 메리 조져. 겐지 컷이 아닌데.
트레 개피. 트레 역행 빠졌어요. 근데 트레 역행
메르시 컷,
메르시 잡고
빠졌어요.
메르시 컷. 밀어버리기.
자리야 잡고
겐지 꿀자식.
근데 트레 한 대.
선출을 내주마.
네.
루시우 잡고. 아 좋아요 여러분들.
라인 라인 도와줘 라인 도와줘 라인 도와줘.
라인 라인 잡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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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요. 라인 봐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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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았어. 잡았어.
자 자리야 궁 있거든요. 왼쪽에 날릴게요. 하나 뒤에
잠깐만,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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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차에 겐지.
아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그 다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오른쪽, 왼쪽, 왼쪽. 자리야부터. 그 다음 겐지.
아 나 죽었다.
어,
괜찮아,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아 망치.
아니야 끝났어 이거. <laughs>
이건 안 되겠다.
아, 그냥 정면에 궁 쓰고 그랬나?
겐지가 비비려고 뒤에 있긴 한데.
이거 아직 추가 시간 되겠죠?
되긴 할걸요?
간다 수부. 간다 수부.
비벼! 수분! 보벼!
뒤에 쓰셔.
이걸?
하부나이! 하!
아, 이걸 수부가?
하부나이!
라인 찬다, 라인 찬다.
하부나이! 여러분들 살려줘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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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메르시 개피!
왔어, 나왔어, 나왔어.
한, 한 방, 한 방, 한 방, 메르시 한 방이야! 잡아!
아니, 어디, 어디 갔어? 보벼! 메르시 내 복해!
아, 나 제압됐다.
아니, 메르시가 지금 고수야! 야, 안 보여, 메르시가!
역시 메르시 원챔 하면은 이렇게 장인이 되는 것인가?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없어요.
와, 상대 메르시 미쳤어.
아!
말이 안 나오는데. <laughs>
메르시가 장인인데요?
점수 이 대
아니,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에 가 있고, 왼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가 있는데요? 어디?
아니, <laughs> 구경 왔어요, 사람.
삼, 이, 일.
나갑시다.
화이팅!
근데 위도 조심해요.
야, 언제나 어, 훅 거는 소리 났어요. 훅 거는 소리 났어요.
위도 있다.
오,
훅 거는
위도 둘.
아,
위도, 위도, 위도
소리 났어요.
위도 있어요, 위도 있어요.
메르시, 위도 메르시.
나이스.
야, 무슨 우리 루시우가.
루시우 같다 하냐? 어떻게 된 거지?
메르시한테.
모습을 숨겼다가 윈선 뛰면은 바로 방벽 깨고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아, 아깝네요. 덮칠까요? 어차피 저쪽 한 명 없지 않나요?
해도 돼요?
예.
없네. 네.
뒤로 빠질게요.
오케이.
뒤로 뒤로.
미리 가죠, 지금. 내려가죠.
네. 근데 메르시.
방벽 들어주세요. 머리 날아갑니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인선 탑 쪽.
겐지 잡죠, 겐지 잡죠.
겐지하고 나이스합니다.
네. 근데 위도 있어요, 여전히.
위도 위도.
오케이, 이거 확 덮치죠 그냥.
들이 박아봐요, 라인이. 박아봐요. 아, 아, 박지 마요, 박지 마요.
아, 다 살렸어, 살렸어. 아부나이, 아부나이, 여러분들 아부나이. 방벽 부서져요. 빠져요 여러분들.
인선 지금 뛰려고 각 계속 보고 있어요, 위에서.
무조건 윈선 마킹해야 돼요.
정면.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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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아, 끊겼다. 오케이, 겐지 잡고.
다 잡고!
여기 좀 다 소비하겠네.
야, 씨, 영혼까지 쏟아부었네.
아, 좋아요.
나이스, 메르시까지!
아, 근데 이제 이 다음이 문제네요. 아부나이 합니다 이거.
다음은 라인, 라인하르트 있어요.
위에 라인 공밖에 없네.
라인님한테 모든 걸 거는 걸로.
바스 나왔어요, 바스.
제 엑스칼리버가 모든 걸.
근데 바스 나왔어요.
이거 윈스턴
위도우 뺐어요.
바스 나왔어요.
방벽에 막힌?
바스티온 나왔거든요. 킹스티온.
큰일 나는데?
잠깐, 잠깐, 나 힐 좀, 나 힐 좀! 왜, 어.
아!
아, 근데 늦게 봤.
야, 저 뒤로 빼야겠는데요, 이거? 바스 할 게 없는데?
어, 야, 이거 바스 무섭다?
자리야에서 디바로 체인지 할게요.
저 이거 뒤로 덮칠게요. 저 뒤로 덮칠게요, 뒤로. 기다려봐, 기다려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바스, 바스, 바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뒤로 덮쳤어, 뒤로 덮쳤어. 가자, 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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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바스 재웠어요, 바스 재웠어요.
아, 잡았어요. 잡았어.
메르시, 메르시, 하늘에 메르시.
꼼짝 마! 움직이지 마세요! 자리야!
자리야 잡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라인, 라인 저 회복 안 돼요?
라인 잡고! 킹스만 잡아!
바스티온 좀 잡아줘. 나 막을게.
킹스! 매트릭스 매트릭스 걱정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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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공 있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아나니 궁 아무나 줘. 못 막을 거면.
아니 에임에 버그 걸렸나 왜 총이 안 맞지? 오케이 오케이. 찾아 찾아 후벼 후벼.
화물 화물 화물.
아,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오늘. 상대 바스 없어야지.
로드호그 등장. 겐지 끌었고. 겐지 필. 겐지 필. 다운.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라인 라인 던졌다.
오 라인 뭐야 이거 라인 뭐야 이거.
앞에 앞에 앞으로 앞으로.
본 이스로.
어, 라인 잡아요! 혼자입니다 이 녀석!
라인 자요.
녀석을 잡아!
맞죠, 맞죠. 띠, 띠로
아
어우 살살
맞아요.
좋아요!
녹는다. 살살 녹아.
디바님 한번 세, 세차 한번 뽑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 층 맥크리.
누가 궁 있지 않아요 지금?
맥크리 두 대.
저 궁 거의 거의 다 찼어요.
우리 남은 거 일 분? 공 없어요?
올라오면 죽을 것 같은데 느낌 안 좋은데.
옥상 옥상. 여기 지금 지금 하나짜리 쏘는데.
네네네.
오케이.
아 죽었다. 아.
오래야!
괜찮아 괜찮아.
밑으로 나와 밑으로.
야이씨.
왜 이렇게 이속이 빨라?
밑으로 나와 밑으로.
아.
메르시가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
하이캐니까. 우리 부엉이 화이팅!
아니 이제 느그부엉이에요. 걱정 마요.
안돼 안돼.
비빌 수 있나?
아 이거 밑으로 나와서 어쩔 수가 없었다.
아니 아니 그냥 그냥 가자 가자 가지 마자 가지 마자 가지 마자.
가지 가지 마요.
야, 버려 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는 궁 차면 얘기해주세요.
애들
저, 저 지금 바꿨어 지금. 저 자리야 지금 바꿨어요.
비행기 위에 리퍼.
여러분 이 분 사십 초입니다. 걱정 마세요. 비행기에 올라갈게요. 아무도 없는 걸로
인기 리퍼 리퍼 있어요. 조심해. 리퍼 떨어.
메르시 컷.
가죠.
아나는 나 나 좀 때려줄래요? 오케이.
어.
화물 덮칠게요 여러분들.
자 한번 싸우러 갑시다. 네.
떨어져요.
어, 아부나이 아부나이.
번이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더 들어갈 수 있죠 당연히. 이거 진짜 아부나이.
쏴 쏴 쏴 쏴 괜찮아. 내 지켰어 지켰어. 아니야 못
하하!
라인.
지켰어 못 지켰어. 허허.
큰일 났다. 안돼.
됐다 좆됐다 좆됐다. 달리자 달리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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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큰일 났다.
아니야 아니야 상대 궁 다 빠졌어.
공 다 빠졌어. 비트 하나 있어요. 우리 비트 믿고 싸워야 돼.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어. 아몰랑 궁을 썼는데
아 또제야. 아 씨.
라인 개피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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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라인.
자리야도 자리야도 개피
라인 다운.
메르시 어디야 메르시 어디야.
자리야도 개피 자리야도 개피.
아니요,
잠깐만 메르시 궁각 째는 것 같은데.
메르시 메르시 어디야.
아부나이 하거든요 지금. 아부나이 합니다.
어, 어.
아부나이에요.
똥물 많이 봤어. 똥물 많이 봤어. 리퍼 개피.
한 번 더 싸우면 돼. 한
컷 컷 컷.
다운.
번 더 싸우면 돼.
메르시 지하 메르시 지하.
여러분 뒤쪽에 라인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서 있어요. 거기 서, 거기 서 있어요. 거기 서 있어요.
라인 개피야.
왼쪽 여기 방 여기 방 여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방.
라인 개피 저거.
아 좋아요. 여러분 앞에 앞에 루시우 루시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방 좀 도와줘 방 좀 도와줘 방 좀 도와줘.
갑니다 갑니다.
야 십일 대 육을 이겼어.
십일 대 육을 이겼네.
강캐는 이럴 때 믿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도망가.
어, 메이, 메이 궁 좀 아까운데?
어어 우리 메이공 사.
와, 내 또 있어.
겐지 개피해요. 겐지 잡고 여러분들 아부나이 아부나이
빼고 빼.
괜찮아, 괜찮아. 지금 한 이십 초 정도 벌, 벌었기 때문에
아부나이. 아 좋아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개꿀입니다, 지금.
이거 이번에 리퍼 안 하고 공에 자리하고
뒤로 빼요.
근데 딜러진 없어요.
어어어.
딜러진 없어요. 딜러진 없어. 어, 뻘궁이야 뻘궁.
뒤로 빼요, 빨리. 이겼어요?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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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나리퍼 각 봐야 돼요, 이거.
왜 줄게요.
스컨 빨리 써야 돼, 스컨 빨리 써야 돼요.
주세요. 저 뒤쪽에 있습니다.
아 내려 나와야 돼,
뒤쪽에.
도도도도도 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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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완전 각이 안 나와.
자리야 잡고.
아니야, 먼저 거는 게 맞아, 근데.
뒤에 뒤에 겐지 뒤에
뒤에 겐지.
아!
겐지.
어!
부활 썼어요, 부활 썼어요.
어! 아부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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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나이.
메르시 볼게요. 나이스, 메르시 컷.
다 타개피야 타개피야. 녀석을 잡아.
해주고는 중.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겐지.
딱일.
어.
땅.
호!
궁
이십
어디 있어?
있거든요?
초 여러분들. 루시우 이 층 간 것 같은데.
루시오 방금 서 있었는데 우리 자리공 있어요. 나머지 없고.
저 궁 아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진짜 빨리 찬다.
뭐지, 내가 뭔가 발소리 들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리아가 방벽을 딱 걸어주는 거 보고 바로 그냥 썼습니다.
이거 메르시 부활 없어요, 지금.
바로 부활 썼어요, 방금.
자리아가 방벽을 걸어줬어요.
아, 메르시 뭐야 없어요?
비행기 안에 없고.
타이밍 좋게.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시다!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메르시 개피.
아, 뭐야 이거. 화물에 화물.
차에 리퍼, 차에 리퍼, help me!
어.
메르시 다운.
어, 뒤에 다 묶었는데.
라인 자요, 라인 자요. 오케이.
우리 그거보다 차 밀려요, 님들.
어! 안 돼!
밖에 안 어, 어.
아, 뒷목이!
되나? 나밖에 안 되나?
저거를, 저거를, 저거를 못 잡아서. 근접공격 한 방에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죽지 않았어!
나 일단 자고 있긴 한데
안 돼!
야, 아, 안 비빌게, 안 비빌게.
안 되겠다.
그냥 빼, 그냥 빼.
안 돼! 안 돼!
네, 이거 안 돼. 나 죽을게.
빨리, 빨리, 빨리. 루시우님, 루시우 속도, 루시우 속도.
잠깐만.
괜찮아요, 님들. 일 분만 막으면 돼, 일 분만.
궁 체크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궁 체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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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아올 것 같네요.
아니, 메르시 궁 있을 거예요. 우리 메이 방벽 잘 빼고.
상대 자리, 상대 자리야도 궁 있어요.
하나 하나 자요.
뭐야, 궁 썼어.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뻘궁이네요.
어, 근데 이거는 문제인데.
아, 이거
아나님, 저.
아,
<laughs> 안 돼! 아, 그마저도 살렸어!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안 돼! 안 돼!
아, 메르시 뭐야. 근데 여기 비벼, 비벼.
이거 되나?
조금씩 비벼봐요.
메르시 뭐 딱총으로
있나?
상대 메이 먼저 비벼, 메이 먼저.
자리야를 잡냐?
어차 코앞이, 어차 코앞이.
지금 라인컷, 라인컷, 지금.
아, 나 힐러 뺐어요. 우리 힐러 뺐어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왼쪽에 메르시
메르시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있어요.
왼쪽에 메르시.
방 안에, 메르시 방 안에.
리퍼 반피.
진짜 메르시가 하드 캐리 하는데.
그래서 리퍼 망령 빠졌어요.
메르시 부활 썼나요? 부활 썼나요, 메르시?
부활 썼어요, 부활 썼어요.
썼는데 탔을 수도 있어요.
일 인궁 썼어요. 일 인궁 이미 썼어.
하나 비트.
가자! 궁 썼어요!
뒤에 메르시 있어요, 뒤에. 근데 일단, 일단 묶어놓은 거 딜할게.
아, 체력이 없어, 체력이. 나 체력 좀 먹고 올게.
아니 개피.
아부나이, 아부나이.
차에 못 들어오게만 하면 돼! 차에 못 들어오게만 하면 돼!
메르시 잡았어! 아.
어, 이겼어? 이겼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laughs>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겐지 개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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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루시, 녀석을 잡아! 루시우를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하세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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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한국이 우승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서포 윈스턴 킬금 뺏겼어. 누구야? 누가 먹었어, 킬금?
킬금 접니다.
치킨쿤님 본캐도 본캐도 친추 받아줘 빨리.
수리봉이님, 아니 수리봉이님이란다. 치킨쿤님, 아까의 실수 많이 했습니다.
<laughs> 아이, 치킨쿤님 수고했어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또
제제.
모두들 건승하세요.
떠 떠 떠들고 싶은데 누나 공부한대.
당하네요.
야, 킹갓 엠페러 쓰리 부엉이.
딜금에 킬금에 이거 파츠까지 챙겨가는군요.
와, 다 했다, 다 했어.
겐지 잡으려고 궁 썼는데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까지 잡아버렸네요.
아, 자리야 지렸다. 어, 진짜 세다.
너프해야 돼요.
어? 킬금에 딜금에 파티까지 먹었지만 카드는 없네요.
아, 실망이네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윈스턴님에게 한 표를.
아니, 유유.
아, 저는 루시우 주는 걸. 어, 치키, 치키, 치킨쿤님 지금 자초하신 겁니까 지금?
오케이. 오케이, 수고.
자초충이야, 사람. <laughs>
자초하신 거예요?
어, 자기 사랑이 중요한 겁니다. 자기 사랑이.
알겠습니다. 한번 봐드리는 걸로 그러면은.
아이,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
지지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친추는 없는 걸로.
바이.
아, 근데 아쉽네요. 아, 이거 점수가 애매해서 한 판 더 이기더라도 사천사백.